씨발, 왜 이제야 이런 얘기를 합니까?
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?
잘 들으세요.
이것도 해소되면 안 되는 거야. 잘 들으세요. 잘 들으세요. 돌아버리게 만든단 말이에요. 그게 그렇게 중요하니? 잘 들으세요. 이렇게 해소돼 있을 수 없는 거야. 잘 들으세요. 똑바로 들어. 네가 지금 이걸 왜, 이게 왜 중요한 문제인 건지 똑바로 들으라고. 가 담겨 있어요.
정보부로 갔다는 건 대통령을 죽이고 정권을 잡으려는 의도가 다분하죠. 즉, 내란 목적이 확실해져요.
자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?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 하나를 남긴다면 이 마지막 말을 강조해줘야 될 거 아니야, 그렇지? 뭔가 강조할 때 효과적인 감각 우리가 뭐라고 다뤘지? 특정 순간을 강조하고 싶을 때 조형 감각을 쓸 수 있다고 했지. 긴장감과 서스펜스 혹은 특정한 상황에 관객의 주의를 모으고 싶을 때. 정보부로 갔다는 건 대통령을 죽이고 정권을 잡으려는 의도가 다분하죠. 즉 내란 목적이 확실해져요. 이러면 안 찝히잖아, 대사가. 정보부로 갔다는 건 대통령을 죽이고 정권을 잡으려는 의도가 다분하죠. 즉 내란 목적이 확실해져요. 이 앞에는 다소 어떤 흐름을 타고 간다고 볼 수 있는 흐름의 감각을 쓸 수 있는 거야. 왜냐하면 흐름의 심적 질감에 뭐가 들어있어? 자기 목표에서 벗어나지 않는 인물 혹은 조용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인물. 이 순간은 조용한 자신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. 근거가 명확하니까 소리를 굳이 올리지 않아도 되잖아. 먼저 정보부로 가려고 했을 경우를 가정해보죠. 이렇게 굳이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. 먼저 정보부로 가려고 했을 경우를 가정해보죠. 왜 사건 터지고 정보부로 가려고 했을까요? 정보부장이 가서 세력을 규합하고 싶었겠죠. 정보부로 갔다는 건 대통령을 죽이고 정권을 잡으려는 의도가 다분하죠. 즉 내란 목적이 확실해져요. 하지만 실제로는 육군본부로 갔잖아요. 왜 육군본부로 가려고 했을까요? 이렇게 해서 일단 대본 분석하는 큰 틀을 지금 줬으니까 요걸 한번 다시 한번 스케치를 해보고 요걸 토대로 연습을 다시 한번 해봐. 웬만하면 대사 외워줘. 대사를 외워야 좀 자유로울 수 있어. 할 게 많아야 되니까 신경 쓸 게 많아야 돼. 무대 위에서. 내가 할 일이 많아야 관객들은 그 낭비값을 보는 거야. 근데 할 게 많은데 그 많은 것들이 숙달돼 있어야 돼. 할 게 많은 게 버겁게 느껴지면 안 돼. 그걸 관객한테 들키면 연기를 편안하게 즐기기가 어려워져. 이 안에서 내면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걸 능숙하게 다루고 있어야 돼.